APPADEALER TV, APPADEALER TV, APPADEALER TV, APPADEALER TV, APPADEALER TV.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아이루 APPADEALER 하이루. 네, 오늘 만나볼 차량은 i30인데요. 오늘은 뭐 차량을 검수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해요. 저는 자동차 진단평가사 1급 보유자고요. 또 자동차 정비 자격증도 가지고 있고요. 네, 딜러 자격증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중고차를 판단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네, 기준은 리포트가 아니고 우리가 차를 보러 갔을 때, 개인 매물이든 딜러 매물이든 차를 보러 갔을 때 현장에서 바로 간단하게 5분 10분 내에 볼 수 있는 그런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니까요. 오늘 방송 끝까지 잘 보시고 저만 따라서 해주시면 허위 매물 잡아낼 수 있고 사고차 잡아낼 수 있습니다. 네, 여기서 중요한 점, 기본적으로 장안평 중고차 시장, 장안동 중고차 시장의 차들은 허위 매물, 사고차, 이런 그 거짓으로 사고차, 무사고차라고 팔고 하는 그런 내용은 없으니까 이건 참고하시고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중고차는 i30입니다. i30, i30 차량이고요. 가솔린 차량입니다. 가솔린 차량. 자, 그럼 우리가 개인 매물이던 중고차 매물이던 먼저 차를 보러 갔을 때 어떤 부분을 봐야 될까요? 일단은 본네트를 열고 시작하십시오. 자, 본네트를 열고 우선적으로는 외관을 한번 둘러보시기 바랍니다. 외관 상태를 보시면 이 차는 은색이라 티가 많이 안 나지만 중요한 거는 칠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부분을 좀 판단해서 찾아내 주세요. 우선 외관을 한번 둘러보시면서 여기는 칠이 좀 이상한데? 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한번 찾아봐 주시면 됩니다. 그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외관을 한번 둘러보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한번 쭉 둘러보시고, 당연히 외관에 흠집이나 기스나 찌그러진 부분 보시면서 칠이 조금 다른 부분은 없는지 한번 쭉 봐주시고요. 라이트나 이런 부분이 좀 바래진 않았는지 그런 부분도 한번 봐주시고, 라이트가 바라진 않았는지 이런 부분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한번 전체적으로 쭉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외관을 한번 보셔야 될 게 이렇게, 자, 이런 볼트나 이런 데를 잘 보셔야 돼요. 이런 볼트에 풀른 자국이 나 있다. 그러면 그거는 이쪽 부분에 교환이든 칠이든 수리가 들어갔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 한번 이 볼트 자국을 한번 쫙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앞쪽에 이 판넬 플라스틱 부분에 모비스 마크가 있는지를 한번 싹 보세요. 모비스 마크가 있으면 그 부분도 교환된 부분이에요. 새 차에는 모비스 마크가 절대 안 들어가거든요. 자, 그리고 이런 고무 부분 같은 데도 보셔야 돼요. 이런 고무를 칠을 할 때 안 빼고 칠을 해요. 자, 보시면 여기 고무에 지금 칠이 묻어 있죠.
그러면 적어도 본네트든 앞범버든 칠이 들어갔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이 고무를 떼지 않고 하거든요. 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고무들을 한번 보시고, 그런 식으로 외판이 수리가 들어간 부분을 우리가 성능표를 보면서 같이 비교를 해보시는 거예요. 성능표에 나와 있는 부분이랑 똑같은지. 네, 이런 식으로, 네, 요런 데를 열어보셔야 돼요. 왜냐면 이런 데가 칠이 이런 데까지 못 칠하기 때문에 달라요. 그래서 이런 거 한 번씩, 그러니까 너무 대놓고 보지 않으셔도 돼요. 네, 제가 말씀드렸지만 장안평 쪽에는 절대 허위로 사고 부위를 누락시키고 하진 않거든요. 근데 혹시나 다른 지역에 갔을 때 대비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런 데를 한번 보시고, 문 같은 데도 열고 닫으면서 문이 조금 다른 문이랑 다르게 무겁다, 가볍다, 요런 거 한 번씩 보세요. 문이 너무 가볍거나 너무 무거운 쪽은 수리가 들어가거나 조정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트렁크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트렁크도 보실 때 이런 미처 칠이 할 수 없는, 닿지 못하는 부분을 위주로 보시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요런 안에를 그런 안에까지 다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내부를 보시고, 그리고 요런 풀른 자국이 있는지를 보시고, 그런 식으로 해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뒤쪽도, 네, 그런 식으로, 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런데 고무 같은데 혹시 칠이 묻어 있는지, 네, 이런 이음새 같은 데가 요런 부분이 마무리가 안 돼 있으면 그쪽도 수리가 교환이 들어가거나 한 거예요. 요런 부분까지는 깨끗하게 마무리를 못 해요. 나중에 수리한 거는 이런 마무리 부분, 네, 요렇게 끝마무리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한번 보시고, 그런 식으로 외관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외관을 보시고, 뭐 중고차 외관도 중요하지만 외관의 지붕도 우리 흔히 넘어가는데 지붕도 한번 꼼꼼히 보셔야 돼요. 지붕도 잘 한번, 네, 수평이 어떤지 잘 한번 보시고, 한번 구입하고 나면은 되빠꾸 못하니까 그런 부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요렇게, 자, 요렇게 외관 먼저 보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것이, 자, 외관을 한번 이렇게 쭉 둘러보시고 칠이 이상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면서 차량의 연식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차량의 연식이 어떻게 되는지. 자, 이쪽에 보면은 차 옆에 이렇게 나와 있죠. 자, 2009년이라고 되어 있죠. 2009년. 네, 이 차는 지금 2010년식이긴 하지만 출고는 2009년이니까 차량 등록증을 꼭 확인해 주셔서 이 차의 연식을 이렇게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2010년식이라고 되어 있지만 출고는 2009년일 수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시세를 2009년으로 봐야 된다는 거, 그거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본네트를 열어서 이렇게 쫙 보세요. 자, 엔진이 몇 cc인가?
.6, .6이죠. 네, 엔진이 .6입니다. 요건 .6 엔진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6 엔진을 보시면서 차를 보시면서 핸드폰을 켜서 네이버를 살짝 보셔서 i30 .6 엔진 고장이 뭐가 많은지 한번 살짝 검색해 주십시오. 그러면 i30 .6 엔진의 여러 가지 2009년식으로 찾아보셔야겠죠. 09년식 혹은 2010년식 i30 .6 가솔린 고질병 혹은 엔진 문제, 엔진 결함 이런 걸 찾아보시고 엔진에서 소리가 어떻다든지 어떤 부분을 중점적으로 수리를 많이 하는지를 한번 보시고 그러고 나서 중점적으로 한번 점검을 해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엔진룸을 한번 보시면서 이제 한번 볼게요. 자, 외관은 요 정도로 이렇게 보시고 저는 이제 소모품 같은 거를 잠깐 봐요. 잠깐. 소모품을 왜 보냐면 관리가 얼만큼 깨끗이 됐느냐를 한번 보는 겁니다. 물론 구입을 한 다음에 상품화하는 과정에서 중고차 상사에서 다 교환해 놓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다는 걸 봤을 때, 개인 매물인 경우를 봤을 때는 요 소모품 중에 에어클리너를 보는 거예요. 왜 에어클리너를 보냐? 엔진 오일을 교환할 때 보통 어떻게 교환하냐면 엔진 오일, 에어클리너, 오일 필터 세 가지를 교환합니다. 그럼 에어클리너만 보면 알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오일을 찍어보는 건 전문가들도 알 수 있지만 우리 일반 고객님들이 오일만 봐서는 잘 모를 수 있단 말이에요. 더군다나 디젤차는 시커멓고 가솔린차는 투명하고, 뭐 디젤차가 검었기 때문에 디젤차는 티도 안 나고요. 가솔린차는 그렇다고 해서 뭐 너무 검은 거는 티가 나지만 보통은 그냥 노란색 비슷하게 나기 때문에 크게 차이를 몰라요. 그래서 이 에어클리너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에어클리너. 자, 에어클리너. 여기 보면은 날짜까지도 나와요. 그죠? 자, 이건 정품은 아니지만, 자, 2019년 4월 19일에 이게 어쨌건 만든 거기 때문에 적어도 4월 19일 이후에 교환했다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거는 어찌됐건 방치된 차도 아니고 그래도 오일 간지도 그렇게 오래 안 된 차라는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요 에어클리너를 먼저 보시고요. 그 다음에 뭐 오일을 찍어보는 거는 찍어보셔도 되는데 양만 좀 보세요. 오일 양. 오일 양이 적어져 있다면 문제가 좀 있을 수 있어요. 자, 오일 양. 오일 양을 한번 찍어보시는 거예요. 얼마만큼 있는지 내부에. 자, 이렇게. 네, 오일 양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오일 양은 일단은 이상 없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소모적인 거, 냉각수가 혹시 없진 않은지, 냉각수는 저 위아래 사이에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네, 변속기 오일도 한번 보시고요. 변속기 오일은 약간 와인색, 레드 와인색을 띠면 네, 괜찮은 겁니다. 그렇게 한번 정도 보시면 되고요. 자, 그런 식으로 엔진 쪽은 가볍게 보시면 되고요. 사실 브레이크나 이런 쪽은 우리가 외지에서 리프트 없는 곳에서 보기 힘드니까 그거는 오늘은 배제할게요. 어차피 그쪽을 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니니까 내부를 이렇게 보고 봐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볼 수 있긴 한데 거기까지 힘드니까 그 정도 보시고, 그 다음에 타이어를 보시고 타이어 날짜, 네, 2014년, 2015년 이후에 간 거예요. 이거는 그런 거 보시고, 타이어 마모도는 요 안에 마모 한계선 이게 손으로 넣어보시면 돼요. 네, 손으로 넣어서 마모 한계선에서 어느 정도 남았나 정도 보시면 될 거예요. 우리가 그냥 타이어는 너무들 많이 얘기하니까 제가 그냥 넘어갈게요. 넘어가고 다음으로는 이제 그렇게 보시고 난 다음에 실내적인 장치들이 잘 작동하는지를 한번 보세요. 윈도우 같은 거 스위치 다 보시고, 네, 그런 부분 보는 거예요. 이런 거는 지금 제가 어차피 수리를 들어갈 거니까 요거를 고치러 온 거예요. 지금 저한테 요건 매물차인데 요런 부분이라든지, 네, 다른 부분을 시동을 걸면서 작동을 해보는 거죠. 네, 지금은 여름이니까 에어컨 꼭 작동해 보시고, 에어컨 여름이기 때문에 에어컨 쪽 작동해 보셔야 돼요. 에어컨 잘 나오는지 보시고, 에어컨이 잘 나오지 않는다면 과연 가스가 없는 건지 다른 부분의 문제인지를 꼭 딜러랑 얘기를 해주시고, 에어컨 부분에 대한 수리를 꼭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어찌됐건 네, 그거를 확답을 받으시고 진행을 하시고요. 외부적인 장치들이 다 작동하는지 보셔야 돼요. 예, 이런 뭐 핸즈프리 같은 건 안 쓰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 오디오라든지 다른 내부 기기들 잘 작동하는지 보세요. 윈도우도 한 번씩 다 작동해 보시고요. 네, 그런 식으로 차 안에 내장기기를 꼼꼼하게 한 번씩 다 찾아서 확인해 보시고, 물론 구입하고 나서 안 고쳐주지 않아요. 당연히 다 고쳐주지만 제 말은 그런 귀찮은 일을 미연에 방지해야 된다는 거죠. 방지해서 다 수리가 돼 있는 차를 구매하시는 게 고객님들의 꿀팁이고, 혹시라도 한 개 정도는 뭐 이제 정비가 안 돼 있는 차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게 두세 개가 된다 그러면 그 차는 일단 걸르시는 게 저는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저희 장안오토랜드 허 대표님은 그 차를 매입을 해서 판매하기 전에 항상 저한테 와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점검을 하고 수리를 합니다. 이건 왜냐면 고객과 우리 나와의 신뢰거든요. 고객과 나와의 신뢰. 이런 중고차 딜러도 있어요. 있는데 그냥 가져다 놓고 나몰라라 하고 그냥 방치해 놨다가 파는 그런 차. 물론 구매하고 나서 다 수리해 준다고 말은 하지만, 수리는 해주겠지만 그거는 제가 그렇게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차는 일단 걸르시는 게 오히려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자, 이렇게 등도 한 번씩 보시고요. 자, 미등 켜지는 거, 미등 켜지는 거, 그리고 아래 지금 번호판 등 켜지는 거, 이런 것도 한 번씩 다 보시고요. 자, 이렇게 네, 그런 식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보시고 앞에 라이트 전구, 안개등 이런 것도 다 켜지는지 보시고요. 네, 다 이상 없이 켜지는 거 확인하시고 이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 이렇게 중고차 구매하실 때 여러 가지 방법들, 네, 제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보세요. 우리가 사실은 제일 많이 접하게 되는 차는 i30, 아반떼, K3, 뭐 소울 등의 우리는 400, 500대 정도의 차들을 많이 찾게 돼요. 중고차의 메리트라는 거는 사실은 그 정도 가격대의 메리트거든요. 뭐 더 좋은 차를, 더 비싼 차를 살 바에야 차라리 새 차를 구입하시는 게 낫고, 보통은 500만 원대의 차리 그 RV차, SUV차 아니면은 이제 i30 같은 뭐 소울 같은 차를 많이 찾으시는데, 이런 차들에 대한 기본적인 팁을 좀 알려드린 거예요. 한 10년 정도 된 차들이 지금 한 400, 500대 거래가 되니까 그 정도 차를 보실 때 너무 빡빡하고 뭐 꼬투리 잡고 보실 그런 내용은 아니지만 제일 중요한 부분만 제가 지금 찝어서 알려드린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제일 중요한 부분. 중고차를 개인 매물이든 상사 매물이든 보러 갔을 때 우리가 혼자 가거나 아니면 동료랑 같이 가거나 했을 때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 우리가 챙길 수 있는 부분, 내가 구매자로서 챙길 수 있는 부분, 전문가가 아니고 전문가가 아님으로써 챙길 수 있는 <laughs> 부분을 말씀드리면, 첫 번째는 차량을 구입하기 전에 그 차에 대한 내용을 좀 공부를 하고 가세요. 깊게는 아니지만 한 10분만이라도 인터넷에 검색해서 그 차에 대한 어떤 특장점 아니면 정비에 대한 어떤 그런 많이 하는 정비에 대한 그런 기본적인 상식이라도 10분이라도 공부를 하고 가셔서 가서 딜러나 차주한테 던졌을 때 이 사람이 이 차를 잘 아는구나, 이 판매자가, 이 구매자가 이걸 차를 좀 아는구나, 그럼 판매자 정신을 딱 차려요. 아, 이 사람한테는 말 조심하고 제대로 해야겠구나. 네, 그런 식으로 딱 먼저 인식을 딱 심어주시란 말이에요. 인식을 심어주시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 차를 보러 갔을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중고차 상사라면 등록증이랑 성능표 달라고 하시고요. 일반 개인 구매 고객이라면 보험 이력 같은 거 혹시 볼 수 있습니까? 정비 이력 같은 거 갖고 계신 거 있습니까? 그거 두 가지를 일단 달라고 해주시고요. 그런 게 없다 그러시면 일단은 저처럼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외관을 한번 싹 예, 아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한번 둘러보세요. 둘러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성능표랑 비교를 해보면서 교환 내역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고요. 교환 부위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시란 말이죠. 네. 성능표 보는 방법은 제가 따로 영상 올려놨으니까 그거 같이 보시면 되고요. 자, 성능표 아니면 그 개인 매물을 그런 식으로 보고 나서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소모품이나 이런 거 한번 싹 봐주세요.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네, 그냥 눈으로 한번 쓱. 그렇다고 해서 관리가 안 돼 있다고 해서 이 차가 좋다 나쁘다를 결정한다기보다는 개인 매물이라면 잘 관리된 차는 키로수가 많아도 그만큼 그 차는 관리가 잘 된 차는 오히려 내구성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네. 오히려 더 오래 탈 수도 있고요. 더 안 망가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런 부분을 좀 챙길 수 있는 게 소모품부터 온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상사 매물일 경우에는 소모품을 교환해 놓고 그렇게 꼼꼼히 관리해 놓고 탄 차를 사라. 그냥 방치하고 팔리고 나서 이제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해드릴게요. 이렇게 두세 가지가 넘어간 차는 일단은 제껴주시기 바랍니다. 차는 많습니다. 차는 많습니다. 여기서 안 사면 안 될 것 같죠? 아니에요. 넘쳐납니다. 그러니까 걱정 마시고 과감하게 이거 아니라고 생각할 때는 아니다. 찝찝한 게 한두 가지가 넘어가면 아니다. 연애할 때 똑같죠? 이 사람 좀 이상한데? 첫 번째 봐주고 그게 두세 번 반복된다? 그러면 잘라야 돼요. 그 사람 계속 만나면 결정적으로 뭔가 이상한 일이 생깁니다. 이상한 촉이 들 때는 잘라내셔야 돼요. 자, 거기까지 이제 세 번째. 그리고 네 번째, 내장. 내장을 꼼꼼하게 옵션 하나하나 하나 테스트, 테스트, 테스트. 그리고 에어컨과 히터 꼭 테스트. 네. 왜? 에어컨과 히터는 왜? 자, 겨울에 샀어요. 다음 여름에 에어컨 안 나와요. 자, 반대로 여름에 샀어요. 그 해 겨울에 히터 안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되죠? 이거는 보증을 못 받아요. 당장 눈에 보이는 것만 챙기시지 마세요. 그 이상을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 이상을 보셔야 제대로 좋은 차를 살 수가 있는 겁니다. 싼 차를 사려고 하지 마세요. 좋은 차를 고르셔야 돼요. 싼 차만 사려고 하지 마시고 눈을 키우세요. 공부를 10분만 하시고 20분 하시고 30분만 하세요. 아니면 전화 허 대표한테 연락을 주세요. 자모에 연락 주세요. 자모에 댓글 남기세요. 저희 영상 보시고 허 대표 영상 보세요. 그러면 답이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모든 일이 끝나면 차량을 하시면 돼요. 계약하시면 되는데 그 차량을 구입하실 때 이런 부분이 정말 여러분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는 저한테 안 사셔도 되는데, 우리 자모에서 안 사셔도 되는데 여러분이 허위 매물로 고통을 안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제가 지금 출근했는데 전화가 온 게 뭐냐면, 어제 수입차를 한 대 구입해서 오셨어요. 대략 뭐 꽤 비싼 돈을 주고 사셨는데 에어컨이 안 돼서 오셨고, 그 다음에 차를 보니까 오일이 새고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차 구입하신 지 얼마 되셨습니까? 한 달 안 됐습니다. 그러면 이 에어컨 안 되는 거, 오일 새는 거 가서 얘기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고서 보냈는데 오늘 전화가 온 거예요. 저는 그때 돈 하나 안 받고 보냈어요. 네, 저희 유튜브 구독자셨는데 저는 제가 돈을 버는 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손님한테 제대로 된 걸 알려드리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전화가 오늘 와서 뭐라 그러냐. 미세누유가 있네요. 성능표에 미세누유가 있네요. 미세누유 AS 못 받겠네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고객님 고지를 받으셨나요? 고객님은 고지 받으신 적이 없어요. 오일 누유가 샌다는 얘기도 못 들었고 미세누유도 몰랐어요. 그래서 본인이 못 봤는데 자기 잘못이니까 자기가 그거를 그쪽에 얘기를 안 하겠대요. 그냥 혼자 고치겠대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고객님 한 달도 안 된 차인데요. 그렇게 너무 착하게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일단 얘기라도 하세요. 수리를 받던 돈을 받던 그건 둘째 문제고 일단 얘기부터 하십시오. 그 차가 싼 차도 아니고 있는 그대로 얘기를 하세요. 시세보다 싸게 사셨으면 제가 할 말 없지만 시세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사셨지 않습니까? 에어컨 안 된다. 에어컨 안 된다. 첫 번째. 두 번째, 오일이 새냐 왜 새냐. 그리고 오일이 새는 걸 그래 내가 못 봤을 순 있다. 근데 이게 미세누유냐. 제가 생각했을 때 제가 진단평가사 1급으로서 제가 성능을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성능 그거 했으면 그거 미세누유 아니에요. 냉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건 미세누유가 아니에요. 미세누유는 그냥 살짝 묻어있는 정도가 미세누유거든요. 그거는 어찌됐건 거기 성능표에 미세누유라고 쓰면 그건 안 돼요. 그러면 나 같으면 나는 그 성능장 갑니다. 그리고서 보여드리고요. 성능표 보여주고, 자, 이게 미세누유입니까? 그 사람들 말 한마디도 못해요. 네. 저는 그래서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막 속에 울분이 막 쌓여요. 그런 식으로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 같은 자모, 우리 허 대표나 나 같은 사람들이 색안경을 끼고 보는 거거든요. 이런 말을 하고 있어도 이 사람은, 사람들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이 사람은 자기 카센터 오게 하려고 이러지, 이 사람은 자기 차 팔려고 이러지, 이렇게 생각을 할 거 뻔하거든요. 근데 아닙니다. 절대 아니고 저는 여러분을 제 친구로 생각합니다. 저와 같이 차를 보는, 제가 여러분의 친구를 차를 같이 봐드리는, 편하게 생각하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고 허 대표한테 연락 주시고 자모를 가입해 주시고 유튜브 구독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자동차, 수입차 자가정비 많이 올릴게요. 이거 제 동료 정비하시는 분들한테 욕 많이 먹습니다. 이런 거 왜 알려주냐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더 이상 이 글로벌 시대, 유튜브 시대, 우리 개인 방송 시대에서 언제까지 모든 걸 숨길 수 없어요. 다 오픈해야 됩니다. 저는 오픈하는 주의예요. 다 오픈하고 우리가 받을 거 받고 수수료 받고 공임 제대로 받는 그런 사회를 원합니다. 우리만 알고 우리만 숨겨놓는 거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상 수입차 자가정비 APPADEALER TV 아빠딜러였고요. 오늘은 중고차 사러 갔을 때 간단하게 중고차 검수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비전문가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잘 우리 만나요. 아이로 APPADEALER 하이로 아이로.